나의 옛날 동네 옛날 동네 반지하빌라엔 내 가족 오순도순 오순도순 잘 살고 있었네.
화장실 문 밑엔 쥐가 파놓은 구멍이 매일 밤 뒤척거리시던 아버지. No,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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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roblem. 난 아무것도 몰랐거든.
어릴 적 내 꿈에 나온 dinosaur.
뿡뿡이가 좋아요.
누구? 들어와. 오늘은 잔칫날이라서 누구든지 우리 집 올 수 있어.
신기해.
이 기다란 침이 어떻게 사람 몸속에 쑥 들어가는지, 침을 찌르기만 해도 어떻게 병을 고치는지 다 신기해요. 다 사줬어.
우리 원수 좋겠네. 이제 할아버지 만나러 갈까?
응, 좋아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는 김순영이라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박선주입니다.
야, 선주는 우리 화경이랑 많이 닮았네.
먹어.
엄마, 잘 먹겠습니다.
아빠가 만드신 거니까 아빠한테 잘.
넓은 마당에서 저희 집 강아지랑 뛰어놀기도 하고 엄마 아빠랑도 건강하게.
콕콕 누르면 한글 영어가 쑥쑥.
리틀 퓨처. 엄마, 아니 엄마, 거잖아 스킵해.
어머머, 아, 왜 스킵하려 그래요? 진짜 할인 안 받으실 거예요?
너무 많은 고민들의 속에 담아보려 애를 써도 어느새 이렇게.